자, 오늘 해볼 거는요, 데이브 더 다이브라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한국 넥슨 아래 회사에서 만들었다는 게임이라는데 굉장한 게임이 나왔다고 들었어요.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뭘까? 나 캠 아직도 큰가요? 도트, 도트 감성. 뭐야, 휴가 온 거야? 아, 소라, 아, 어딜 꼬집어. 굉장히 한가로운 해변인데? 어, 전화 온다. 뭐, 뭐요? Hello? 초밥이 먹고 싶구만. 초밥 먹으러 가자는 거야? 가야겠지? 비행기 타고 간다고? 개인 경비행기로? 와, 데이브 더 다이버. 커피인가? 따다다단. 휴가를 떠나는 걸까요? 일하러 가는 걸까요? 루트비어요? <laughs> 역시 기내에서 먹는 술 달다. 브금이 굉장히 휴가 가는 느낌인데? 이거 휴가 가는 게임이었어요? 이 건너뛰기라 하면 이 저기 뒤에 나오는 <laughs> 크레딧을 건너뛰기 하는 거야? 오프닝을 건너뛰기 하는 거야? 이거 다 봐야 되는 건가? 어, 내리라나 봐요. 안내방송한다. 어, 뭐야? 데이브! 빨리 도착했군! 빨리 오라고 닥달을 해서 휴가 중이었다고요. 근데 여기 초밥이 어디 있다는 거죠? 일단 서두르지 말고 여기 좀 둘러보게나. 엄청나게 큰 블루홀이네요. 이런 거 처음 봤어요. 거기뿐만이 아니네. 이 거대 블루홀은 들어갈 때마다 지형과 생태가 변하는 신비한 특징이네. 어, 뭐야? 엄청난 사업기 아니겠나? 무슨 사업이요? 자, 뭐 일단 그 얘긴 나중에 하고 오래 다이빙 쉬었다 들었는데 몸이나 좀 풀지. 무선으로 안내해줄 테니 일단 바다에 한번 들어가 보게. 뭔가 이상한 일에 휘말리는 느낌이. 블루홀의 초밥집? 뭐야, 초밥 준다고 해서 왔는데 내가 초밥 만들어야 되는 거였어? 오, 움직인다.
호잇! 다이브! 휴가를 빙자한 심부름꾼이에요. 프롤로그, 블루홀의 초밥집. 우와! 쓰리디와 도트를 합쳐놓은 그래픽이다. 입수 자세는 나쁘지 않구만. 일단 몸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지. 표시된 곳까지 이동해보게나. L 스페이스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네. 선소 소모도 빨라지니 주의하라고. 선소 제한이 있어? 유후! 우후! 너 실력이 녹슬지 않았군. 듀공처럼 매끄러운 움직임이어서. 다음은 위기 상황을 대비해 필요한 무기 수중 라이플 연습해보세. 작은 물고기들 대상으로 연습해보게. 와! 슉슉슉슉슉슉. 잘했네. 부드럽고 빠른 동작에서 하나도 못 잡았는데? 마지막으로 자네 설마 작살 쓰는 법 까먹지 않았겠지. 작살이요? 안 쓴 지 한참 되긴 했는데 먼저 조준하고 손을 좀 풀어야겠구만. 작살로 물고기 한 세 마리 정도 잡아보도록 하지. 오른쪽으로 조준, 왼쪽 발사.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슬로우네? 그리고 우클릭을 누르면요 범위가 이렇게 나오는데 위로는 못 쏘고 정면으로만, 아이고, 정면으로만 되네. 슬로우가 걸리긴 하는데 약한 슬로우. 너, 아, 아, 아. <laughs> 빠른 조준은 힘들다. 예헤. 옐로우탱. 여러 마리도 잡을 수 있나? 뭐 이 정도면 곧 감을 잡겠군. 일단 보트로 올라오게. 음, 요런 느낌이구만. 몸도 그렇으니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지. 데이브 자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초밥이었지. 부드러운 생선살과 기름진 밥알 최고의 조합이죠. 들어보게 내 친한 친구 중에 한동안 업계 떠나있던 초밥 요리사가 한 명이 있다네. 말투도 딱딱하고 괴팍한 성격이지만 실력 하나는 세계 최고로 무장할 수 있지. 음. 바로 그 친구와 함께 이곳에 색다른 초밥을 파는 식당을 만들었다네. 세계 각 지역 물고기가 서식한 이 블루홀. 와, all blue! 갓 잡아올린 신선한 생선 초밥. 생각만 해도 사람들이 열광할 것 같지 않아. 바로 먹으러 가고 싶군요. 그래서 말인데 자네도 이 멋진 사업에 동참하는 게 어떻겠나. 전 먹는 거 좋아하지만 요리하는 거 모르는데요. 걱정 말게. 가게는 전부 준비돼 있고 자네가 다이빙으로 재료만 수급해오면 되네. 좋은 조건 아닌가. 허나 거절한다. 당장 돈도 안 가져왔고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러고 보니 자네가 예전에 내 수중 드론을 망가뜨린 것이 기억이 나는구만. 수리비가 오백 골드쯤 나왔는데 내가 그냥 고쳐서 썼더랬지. 아니 사용한 지 오 초 만에 고장났는데 원래 망가졌던 거 아닌가요? 무슨 소리가. 분명 멀쩡했는데. 아, 알았어요. 무슨 일 하면 되나요? 오늘 저녁부터 영업하기로 했는데 준비가 다 됐을지 모르겠군. 같이 식당으로 가서 얘기를 나눠봅세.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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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보트를 모는 거야?
스시. 오. 어, 맞죠. 오픈 준비 마쳤는가? 보다시피 겨우 시간 맞춰 마무리되어서. 어, 벌써 다 완성됐군요. 제구는 아, 코브라가 말하던 어부로군. 어부라니요, 다이버입니다. 어쨌든 만나서 반가워서 반초라 하오. 제와 초밥은 좋아하나? 물론이죠. 참치, 대뱃살, 장어, 성게알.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네. 아, 배고프다. 역시 그 정도뿐이군. 초밥은 바다와 땅의 혼이 하나로 어우러진 그야말로 대자연을 상징하는 음식. 그러나 대부분 제군처럼 쉽게 접할 수 있는 몇몇 물고기의 맛만 보고 있을 뿐 대자연의 향취 맛보지 못하자 사라지는 인간의 삶이라 얼마나 허망한가. 소생의 소명은 바로 이 자연의 맛. 어, 뭐야. 고양이도 있네요. 뭐야 뭐야 지진? 어, 술병 떨어진다. 뭐야, 망가졌는데? 지진이. 인테리어가 엉망이 되어버렸구려. 아무래도 오늘 오픈 미뤄야겠네요. 그게 말이지, 가게 준비하느라 돈을 다 써버려서 장사로 수리비를 좀 벌어야 할 것 같네. 이 상태로요? 하하하, 결국 음식점은 맛 아니겠는가. <laughs> 일단 재료가 필요한데 좀 가져온 게 있어? 아까 잡아온 게 있긴 한데. 고작 세 마리라니 이걸로 손님을 접대하긴 턱없이 부족하오. 우선 일곱 마리 더 잡아오시오. 그리고 식당은 저녁에만 운영할 계획이오. 에? 그러면 매상이 줄어드는 거 아닌가요? 매상 좀 올리자고 무턱대고 손님을 맞이하라는 것이오. 무사가 숫돌에 칼을 갈듯 철저한 준비로 최고의 요리를 내놓는 것이 요리사의 사명. 제구는 낮 동안 최대한 좋은 재료 수급해오면 돼요. 알겠어요. <laughs> 아니, 밤에만 영업하는 횟집이라고? 직업에 대한 열의가 엄청난 분이군요, 반초씨는. 사적인 얘기는 안 해도 초밥에 대한 얘기는 밤새 할 수 있는 남자지. 그하하. 그래도 반초도 그 사건 이후 오랜만에 열의가 생길 것 같아서 보기 좋구만. 그 사건은 뭐야? 아, 내가 괜한 얘기. 아무튼 재료가 더 필요하니 물고기 일곱 마리 잡아오게나. 야, 마이너스 백으로 시작을 하는데 돈을? 이게 뭐야? 어, 보관함. 보관함이 있네요. 그러고 보니 우리가 알게 된 지도 팔 년쯤 되는구만. 제가 한창 리칠리오 바위 근처에서 다이빙 즐기고 있을 때였죠. 다짜고짜 배에서 떨어뜨린 수트 케이스를 찾아달라고. 그땐 정말 큰일 났다 생각했다고. 무기상으로 일하고 있을 텐데 중요한 설계 도면이 들어간 가방을 그만. 다행히 자네 덕분에 엉망이 되기 전에 찾아서 살았지 뭔가. 그 설계도가 없었다면 한스 린데만과 어떻게 쌌을... 한스... 네? 마피아 같은 거야, 쟤? 전직 마피아? 그러게요. 빚지고 시작하네요. 이게 뭐야? <laughs> 솔백 깜팽. 근데 이거 뭐냐, 산소 같은 건 신경 안 써도 되나? 이거 튜토리얼에서는 안 알려줬는데? 그리고 뭐라, 뭐라 하죠? 그 수위? 아니 그 수심? 잠수를 일 타 이 피는 안 되나?
얘는 뭐야? 해파리? 뭐야? 어, 뭐야? 튕겨내잖아. 너 뭐야? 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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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뭔데? 어, 잡았다. 달걀 프라이 해파리? 아, 저 아저씨가 다른 게임에도 나오는 애예요? 어? 성게. 뭐야? 뭐야, 나 이 새우 먹을래. 야, 새우. 어, 새우 안 잡히네? 성게랑? 그럼 어, 해마도 안 잡히잖아. 아, 뭐야, 뭐야. 나 무언가에 데미지 받았는데요? 이거 뭐야? 강모? 뭔가 아이템 루팅이 있는데? 아, 왜 해파리에 닿았어요? 아. 아니, 뭐야. 블러탱. 호잇? <laughs> 어, 뭐야? 어허, 황등어? 니모는 없니, 니모? 어, 빨간 애 잡을래. 어, 빠른데, 녀석? 놓치지 않는다! 어, 어, 놓쳤네. 야! 그냥 많이 잡아가면 되는 건가? 어, 이거 뭐야? 얘 뭐임? 또 뭐야? 내 장비로 안 되나봐. 튕겨내는데요? 내가 돌아갈 산소도 내가 알아서 그 준비를 해야 되는 건가? 상식적으로. 어? 저기 보물상자 같은 게 있어. 뭐야 너? 어, 뭐야? 적정 무게 이상 적재한 경우 속도가 느려지면 일정량 이상 되면 적재할 수 없게 됩니다. 어, 무게 어, 정리를 할 수 있대요. 강목 같은 것도 있는데 뭘, 뭘 처리해야 되지? 별이 낮은 해파리? 해파리 뭐야? 일 킬로그램나 되는데? 버려. 해파리 일 킬로그램인데 질이 안 좋아요. 별 하나짜리야. 버려. 여기 보물상자 같은 게 있단 말이야. 어? 오투? 산소 캡슐. 어? 죽으면 일성이에요? 아. 너 뭐야? 아, 다가오지 마! 그러네. 죽었네. 버려.
얍! 아. 얍! 얍! 야! 도, 돌아가자. 어, 워, 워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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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로 돈 모아서 강화도 하고 이런 거겠지? 그냥 이렇게 나가면 되나? 배로 나가기. 해파리 실제로 <laughs> 계란색이라고요. 이 기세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겠어. 어느덧 시간이 이렇게 됐군. 영업 시작해야겠구만. 가게로 가보는 게 어떤가? 여러분 화면 세팅이 좀 어떤가요? 지금 이 상태가? 뭔가 많이 잡았는데? 수조로 보내기 하면 되나? 저녁이 되었습니다. 반초스시에서 영업을 준비해서 내가 해야 돼? 다이빙은 오전과 오후 한 번씩만 가능하다네. 저녁 영업시간 전에 재료를 잘 준비하라고. 머리 중앙에 노른자요. <laughs> 뭐야 그게. 야, 스시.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 완전 개판인데? 반초씨 준비 다 되셨나요? 대충 된 것 같구려. 다행이네요. 잘 부탁드릴게요. 어딜 가는 거요? 제군이 가게 운영 돕기로 하지 않았소. 에? 그게 대체 무슨... 분명 코브라가 요리만 하면 재료와 서빙은 도와줄 사람이 있다고. 여기 제군 말고 누가 있단 말이오. 아니 저는 음식점 일은 해본 적도 없는... 곧 손님들이 올 시간이오. 일단 빠르게 가르쳐줄 테니 잘 보고 배우시오. <laughs> 호구 잡혔어. 아니 휴가 왔 휴가 온 건데? 아래 재료 열어보시오. 어 뭐야? 재료. 어 뭐야? 포획한 물고기뿐 아니라 농작물, 소스 모든 재료가 확인 가능하오. 지금은 그 정도만 알아도 되다니 나중에 확인해보시오. C를 눌러서 재료창을 닫아보자. 메뉴를 등록하는 법을 알려주겠소. 내가 등록해야 된다고? 메뉴는 당신이 해야죠! 획득된 레시피 메뉴에 추가해야만 손님에게 판매가 가능하고 조금 획득한 물고기의 초밥 레시피가 있으니 메뉴에 등록해보시오. 메뉴. 어. 컴바 청밥. 아 이런 게 있구나. 아 내가 진짜 내가 낚아온 거만큼만 할 수 있네. 옐로우탱 초밥. 재료를 자동 공급 설정해 놓으면 번거로움 조금 덜 수 있어. 다시 말하지만 메뉴에 있는 음식만 판매되기 때문에 재료가 떨어지면 교체하거나 채워 넣어야 하고. 여기서 음식만을 강화하는 작업도 가능하니 재료가 모이면 시도해보시오. 재료, 잡아온 재료에 사용해 메뉴판을 최대한 채워보시오. 어.
일단 수량이 많은 거를 일단 채워볼까? 블루탱 초... 이거 먹어도 돼요? 이런 거? 열대어라 하나요? 저런 화려한 녀석들로 초밥을 할 수 있는 거야? 아, 그리고 가격이 다 다르니까 이거 빼. 메뉴 교체. 일단 초반엔 비싼 걸 팔아야지. 솔베 깜팽. 잠깐만, 버린다고? 미리 만들어놨니? 뭔 소리야 이게? 이미 만들었어? 야, 미리 만들어놓니 너? 아니, 여기 미리 만들어놓는 <laughs> 초밥집이었어? 매장 등급도 올려야 되네요. 됐나? 계속 둘이 얘기만 하고 있을 건가? 목이라도 축이게 녹차 한잔 주게. 제군 녹차를 따라본 적 있으시오? 아니요, 콜라 정도밖에. 따르는 법을 알려줄 테니 코브라에게 가보시오. 녹차를 따라주자. 어, 움직여야 돼 직접? 헐. 뭐야 이게. <laughs> 음료를 적절한 높이까지 따라자. S, S를 눌러서 녹차를 마시는 손님은 더 많은 걸 지불합니다. 아 뭐야, 내가 떼면 끝이야? 야, 이게 뭐야? Perfect. New content. 구 등급 이상의 녹차를 마신 고객은 더 많은 돈을 지불합니다. 역시 반초의 녹차는 기가 막히게 맛있구만. 녹차를 마시니 이 맛이 싹 도는구만. 혹시 먹을 것 좀 없나? 여전히 바라는 게 많은 녀석이로다. 그럼 겸사겸사 요리를 서빙해보시오. 어, 기다려야 되는구나. 잠깐만요. 어, 여러분 이거 채팅창이랑 캠을 어디다 놓는 게 보기 편하실까요? 소생쪽으로 와서 요리를 건네받으시오. 얍. 서빙 중에 대시가 가능합니다. L 스페이스, 스태미나에 항상 주의. 야하! 달려라! 여보세요? 택배를 지난주에 보냈다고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다시 확인해 보겠네. 뭐야? 야! 고불한 녀석 먹지도 않고 가다니 하여간 정신없는 놈이요. 음식은 재활용, 재활용할 순 없으니 버려야 하오. 그냥 버리다니 아까운데요. 반조 스시는 절대 재활용하지 않소. 손님을 위해 만든 요리 다시 쓰지 않소. 아, 잠깐만, 내가 먹으면 되잖아. Q? Q를 눌러서 버리래요. 대략 준비가 된 것 같소. 오랜만에 긴장이 되는구려. 아 잠깐만, 내 블루탱 하나 나갔어 진짜로. 잊지 말고 메뉴를 충분히 채운 뒤 이를 눌러 영업을 시작하도록. 참네.
요리 강화는 뭐야? 아, 재료가 필요하구나. 아, 영구지속인가? 이 요리 강화는? 그러면은 조금 만들, 아, 아, 영구가 아니라 그냥 일회성인데 많이 캐와서 그냥 강화를 하는 건가? 음. 좋아, 영업 시작해봅시다. 오픈! 여기에 이렇게 대기하고 있어야겠네. 이 와사비는 뭐야? 와사비도 내가 갖다 줘야 돼? 야, 빨리 만들어. 군침 돈다. 야! 야! 잠깐만. 내가 따라줄게. 좋아! 왜 배드야? 아니, 먹지 말든가. 저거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 와사비는 뭐야? 와사비도 제한이 있어? 잠깐만. 이거 없는 거를 메뉴 교체. 이건 뭐야? 요리 강화. 잠깐, 요리를 강화하면 하나밖에 못 파는데? 개손해 아니에요? 근데 한번 해보자. 궁금하니까. 뭐야 이거? <laughs> 컷신 뭔데? 강화 컷신. 딴. 무지개 놀래기 초밥 강화를 완료하였습니다. 아, 영구지속인가? 레벨 이가 됐어요. 이라는 건 레벨 삼 이상이 있단 얘기겠지? 이 만든 기념으로 메뉴 추가해야지. 교체하고 얘도 다 팔렸으니까. 아이고, 라서리오님 오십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잉어킹 초밥 하나 주세요.
고마워요. 우리 오래배 감사합니다. Thank you. 잉어킹 그거 맛 없대요. <laughs> 애니메이션 피셜. 강화는 다 세 개가 필요한가 봐요. 일단 비싼 것들부터 팔아버리자.
얍. 좋았어. 금방 나갑니다. 여유, 여유. 여유가 있구만. 하나나나. 얍. 잠깐. 재료가 아니라 메뉴. 메뉴 계속 바꿔. 다 팔아 오늘. 어차피 반밖에 영업 못해요. 아 뭐야, 재료 추가할 수 있었잖아. 됐어? 아 뭐야, 이거 내가 치워줘야 돼? 이거 뭐야? 아 번갈아서 눌러야 돼? 아닌가? 아 같이 눌러야 되네요. 시간 제한이 있나? 마지막 손님이었니? 아! 이거 남은 건 버린다는 거잖아. 남은 거 버린 거야 지금? 이거 채워넣는 것도 잘해야겠다. 드디어 하루가 끝났군요. 허리랑 다리가 욱신거리네요. 서툴긴 하나 전날치고 봐줄만 해서 더 분발하도록. 반초씨한테 그 정도 친, 칭찬받은 셈인가요? 사나이는 말 한두 마디에 우쭐거리지 않아야 한다. 알겠어요. 반초소씨의 멋진 시작을 위해 건배!